포트나이트가 8년 됐나 본데?
따따따따따. 와, 포나보다 사퍼가 더 오래됐네. 근데 어떻게 그렇게 병신 게임이지? 이해가 안 되네. 거긴 아직 얼리 액세스 중인데.
아직 베타 테스터 중.
이 게임 레전드야. 어? 케이크 있다. 케이크 주워.
케이크?
다 먹어.
케이크 좋은데 그거 10짜리인가?
일단 다 먹고 일단 템이.
사람?
케이크 다 먹으니까 한 명이 내려오네.
할만하냐? 지하 갔다 올게 그러면. 야, 풍선도 나왔다 갑자기.
풍선?
신호탄 벌러지 간다잉.
어? 발소리가 왜 있지?
가죠? 일단 갈게.
아, 잡았어.
알았어?
총알 긴다 저기서.
응, 확인.
나 신경 안 써도 되지? 동은.
두 명이네?
두 마리인데? 가줄게. 한 마리 또 여기 내려오는데?
여기 한 명?
도망가네.
무슨 통 위에 있는데, 통 위에?
안 보이는데 어딘? 통?
여기서 본 거 같은데?
아, 오케이. 바로 아래야 나. 어딨지?
안 보여?
아, 요 안에 들어갔다잉. 밖에 있다.
대부분?
죽였어, 죽였어.
오케이, 오케이.
조드 준비할래? 메가조드?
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뭐야.
그 전까지 충전. <laughs> 어? 여기 그거 점령이나 해볼래?
점령?
점령 누가 왔다 갔다 하는데? 여기 있다.
어?
어디야? 가깝다.
벌러지.
달려! 나 내리나잉?
어, 밀려났어.
<laughs> 내가 먼저야! 아, 날라온다, 한 마리.
<laughs> 어쩔 건데. 바로 R 눌러라, 정모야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먼저 그 스캔 그거 들어간 사람이 조정이더라고.
가자라!
어딨어?
어딨지?
보이면 핑 알려줘. 나 시야가 좁아.
오케이.
일단 얘 피 좀만 깎아놓을게.
한 반절만 깎아놓자. R은 계속 눌러줘.
어, 계속 누르는 중.
나 유도미사일 날리는 중. 이거 옆으로 한 번만 가줄래?
저 멀리 있다.
얘가 뱀이 가리고 있어서.
어디? 아, 이렇게? 아씨, 얘가 계속 때리는데? 이제 간다잉. 에헤, 재밌쥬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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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모야.
에헤. 에헤.
잡아야 될 듯 정모야. 뱀.
오케이. 위에서 로켓 쏜다. 제 풍선 들고. 헤헤. 파워 소드.
우리 머리 어디감?
워리어? 워리어는 또 뭐야?
머리가 없는데? 여기 템 맛있다. 개 맛있다 여기.
아씨, 왜 안 가죠? 앞으로 안 가죠? 내려가야겠다 그냥.
야, 4명인데?
에헤. 어딜 미니건을! 오이! 어딜 미니건을! 죽어!
끝났다. 야, 정훈아, 이거 조종하는 게 더 재밌다. 너 다음에 해봐라.
아, 그래?
어.
요거. 얘 죽여버리자.
나 보급. 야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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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딴 데 내렸다? 야, 나 멀리 내렸어.
일단 오케이.
어떻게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어. 나 폭포수 타고 갈게. 풍선. 여기 한 마리 있거든?
응.
사라졌다잉. 풍선 타고. 저 위에. 나 여기 쏠 수 있어.
보물팀 쫓겨냈어.
어? 야, 나 졌다, 얘한테.
예.
야, 미안하다. 이거, 아, 에반데?
야, 그래.
쟤네 그건가 봐. 홀짝 주스 먹고 있었나 봐. 피 풀피인데?
날아가야 돼.
아씨, 어이가 없네.
주유소 누가 살렸네? 템이? 사람이 없을까?
아, 너무 안일하게 했다.
보물이 안 오길. 안 온다, 안 온다.
신경 안 쓰네?
쟤네야, 아까 내가 숨어있는 거 한번 겁나 쌌거든? 그랬더니 도망가던데?
그거를 내가 쫓아가서 리볼버로 세 발 맞췄는데 내가 졌어.
아, 그쪽이 아니야.
어이없게.
저 옆쪽으로, 이쪽으로 갔었어.
아, 그래? 딴 놈이었어?
어어.
아, 그럼 내가 풀피를 친 거네?
어어. 뭐 여기 소다?
그럼 뭐 어쩔 수 없. 예.
청소? 예, 그거 그거 솔짝 그거 있다.
아, 대통 먹고 있었는데, 까비.
대통 더 있고, 밖에 소다도 있어. 괜찮아. 철거도 있고. 차?
차 소리?
들어온다. 왔어. 2층 올라갔어, 여기.
야야야, 두 팀 왔다.
두 팀. 쟤? 싸워?
싸우자, 그냥.
하나 개피 만들었어.
하나 넣, 하나 넣. 언덕 위, 아, 옥상 위, 옥상 위 한 마리 더.
하나 잡았어. 아씨, 여기. 하나 하나 남았을 거야. 하나 하나. 내 시체 한번 볼래, 정모야? 전설 분노 있거든? 그거 먹어라. 어. 그거랑, 어.
저 방향을 째꼈거든?
살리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아서 쫓아가 보게. 한 명이겠지?
모르겠다. 어? 뭐야? 얘는 다른 앤데? <laughs>
내가 그냥 살려볼게. 없는 것 같아.
없는 거 같아. 빨리 살려야겠다.
그래도 아까 거기 그 점령하는 곳에 템은 조금 있더라.
오케이, 오케이. 망치.
망치 소리. 나 정찰 나왔어. 어딨나? 안 보여. 어, 발작 소리 난다잉. 근처.
나 멀어. 조심.
아니, 그냥 얘가 째끼는 중.
내 뒤에. 필! 아, 진짜 1인데. 나이스.
개피, 개피, 개피.
에스플, 에스플.
어디야?
어딨노? 여기 있다.
건너편이고. 나는 자기장 잠겼네.
아이씨, 또 센티넬이야.
어, 야, 파동소총 나왔다. 너 분노 돌격 전설 먹을래?
아, 전설? 있으면 먹을 것 같긴 해.
어, 이따가 들어가서 줄게.
또 여기네? 아까 그 억까 파티 당한 곳. 저기 있다. 다리 건너.
너 돌격 줄게. 조금만 멈춰봐. 던지면서 갈게.
네, 보이지?
한 마리 늑.
오케이, 오케이.
망치 하나 싹 먹고.
아씨, 안 들게. 좀 나 폭탄 조금만.
폭탄? 폭탄 여기 많긴 해. 던져놨어.
먹었어, 먹었어.
배지 먹고 갈까?
그러자, 그러자.
와, 이속 겁나 빨라, S뿔.
그니까. 5팀이다? 9명인데? <laughs>
배지 먹었어요. 한참 싸우네. 저기.
돌디?
어, 돌디. 돌디. 뒤에도 있다, 뒷방향.
돌디 조심해야 돼.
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
돌디에서 기다렸을까? 아니면 갔을까?
가는 중. 갔어, 갔어. 아니, 남았어, 한 마리. 저 건너편이거든?
날아갔다. 저러면 죽었지 뭐. 오.
나 지금 바닷가라서 지금 안 돼.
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핑 좀 어디 있는지.
모르겠어. 날아갔어, 망치 타고. 어, 얘 살아있다.
어? 여기 애들 많아.
얘 또 뭐야?
한 마리 더 남았다. 한 마리 날랐어. 한 마리 남았어.
좀 더 이거 먹어. 발소리.
너 폭탄으로만 죽여볼래?
폭탄으로만?
어, 폭탄?
에이.
한 발에 죽는데 폭탄에?
<laughs>
<laughs> 꿀재밌노. 와, 야, 6200 넣었다.